Hi, my name's Matt Mellon, and I'm responsible for our own internal SOC, or Security Operations Center, at Palo Alto Networks. As you can tell, I'm working from home.
앞에서 이제 잠깐 사이에 동영상에서 아마 요 <laughs> 동영상을 좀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일하는 사진인데요. 이게 팔로알토네트웍스 저희 회사의 내부 보안관제 센터의 이제 그 SOC 팀장이죠. 매트 멜론이 집에서 이제 아기하고 같이 일을 하는 그 화면입니다. 저희 회사가 3월 7일부터 전 세계 직원들이 전부 다 재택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미국이 3월 13일 날 사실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을 했는데, 사실 그 전부터 저희 회사는 어떻게 보면 좀 비상 대응 계획의 일환으로 해서 관제센터 직원들도 전부 다 재택을 해라. 근데 빠르게 이렇게 전환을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이제 이러한 솔루션을 좀 활용을 해서 가능했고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면 집에서 일을 하면 정말 이렇게 회사에서 일할 때처럼 정말 하나도 안 빼먹고 다 분석을 하고 또 조치까지 다 할 수 있을까? 이제 그 질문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어텍스 XSOAR라는 제품 안에 보면 이 workflow 자동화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그 좌측의 그림처럼 그 하나의 flow chart처럼 그 playbook이라고 부르는 그 디지털화된 그 업무 procedure가 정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에디터가 있어서 이게 처음에 뭐 예를 들면 피싱 메일을 받으면 메일 안에 분석해야 될 artifact들을 조회를 하고 그거를 뭐 평판을 조회한다든지 뭐 보안 분석 프로그램에 적용을 해서 분석을 한다든지 그런 과정들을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그러고 나면 얘가 자동으로 경보나 피싱 메일이 들어오면 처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그림은 하나의 실제 운영하고 있는 playbook의 그 이미지입니다. 캡처한 이미지인데요. 이런 식으로 playbook을 그 에디터를 통해서 drag and drop으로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보면 평상시에 수동으로 반복적으로 하는 일들을 이제 빠르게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하고 저희 고객사의 실제 사례인데요. 보통 피싱 메일이 하나가 들어오면 수동으로 분석을 하거든요. 그 내용 안에 뭐 artifact들 분석하는 것부터 해서 대응까지. 근데 평균적으로 한 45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근데 오히려 지금 이런 상황에는 오히려 피싱 공격이 뭐 4배, 6배 이렇게 더 증가하는데 일이 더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 솔루션 도입 이후에 현재도 마찬가지고요. 뭐 거의 시스템적으로 동작을 할 때는 1, 2분 사이에 끝나고 마지막으로 사용자가 그 관제요원이 체크하는 시간까지 합쳐서 5분 이내로 빠르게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원래 이 보안관제센터 업무들이 대부분 협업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좀 분석하다가 모르는 건 같이 좀 뭐 논의도 하고 다른 부서에 또 조치를 요청하기도 하는데, 그럼 이렇게 원격으로 관제 업무를 하면 진짜 이렇게 우리가 실제적인 협업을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질문이 듭니다. 근데 이 코어텍스 XSOAR, 아까 저희 SOC 팀장 매트 멜런의 이미지에도 나왔었는데요. 이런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는 그 workspace 공간이 요 솔루션 안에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를 때는 요거를 가상의 war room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war room이 뭐 한국말로 하면 뭐 작전 상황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보가 하나 올라오면 그런 incident라고 부르는데요. 그거를 분석하고 처리하는 내용들이 요 안에 함께 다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요 화면에 보이는 내용은 다른 분석 시스템의 내용을 조회하는 화면들이거든요. 그래서 각자 분석한 내용들 아니면 playbook이 자동으로 돌면서 분석한 내용이 요 뭐 테이블 형태든 다양하게 표현이 되고요. 또는 이렇게 분석하다 보면 타 시스템의 이런 대시보드 내용들이 또 뭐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내용들을 playbook에 그 작업으로 넣어주면 이렇게 이제 함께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보안관제센터의 관리자 관점에서 표현 이렇게 보면, 아, 우리가 이렇게 집에서 다 우리 SOC 엔지니어들이 일을 하는데 정말 이게 문제 없이 잘 일을 하고 있을까? 아니면 뭐 업무가 제대로 또 관리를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질문이 듭니다. 근데 오히려 더 사실은 이게 playbook이 동작하면서 분석하는 내용이 다 증적이 다 쌓이고 시간이 기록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명확하게 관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능이 보안 중심의 뭐 티켓팅 시스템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요 안에 playbook이 동작을 할 때 각 단계에다가 아, 이때부터 뭐 시간을 체크한다 시작, 뭐 이때까지 시간을 완료. 그래서 어떻게 보면 SLA라는 그 시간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경보를 수신을 하면 뭐 고객사에 아, 보통 우리는 2시간 이내에 처리를 합니다. 뭐 이제 이런 표현들을 하는데요. 그러한 서비스 수준의 준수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고, 또 평균적으로 하나의 경보들, incident들을 처리하는 데 걸렸던 시간들, 해결하는 데 시간들을 측정하고 또 명확하게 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들이 하나하나 위젯들을 그 사용자가 이렇게 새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런 이 솔루션이 보안관제센터의 허브 역할을 하려다 보니 이제 관리자, SOC 관리자는 관리자에 맞는 대시보드 화면을 꾸며놓고 전체 흐름을 이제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그 비즈니스 연속성을 위해서 만들어진 솔루션은 아니었으나 이게 이번 저희 회사의 비상대응 계획의 일환으로서 이렇게 원격으로 재택으로 근무를 하는 상황에 이 솔루션이 이제 많은 효과를 이제 거둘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내부 보안관제 센터에서 이 솔루션을 활용해서 많은 경보들을 감소하는 효과를 거뒀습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공격들이 계속 탐지돼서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앞에서 분석했던 내용을 또다시 분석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러면 이 playbook이 자동으로 돌면서 동작을 하면서 아, 이거는 분석한 내용, 그래서 자동으로 close를 시키고 앞에 그 분석한 incident하고 연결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감소 효과, 그 다음에 피싱 대응 시간 감축을 시켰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그 전에 전체 한 관제 요원이 SOC 엔지니어가 한 90% 이상의 업무들을 그 경보를 분석하는 데 시간을 많이 소요를 했는데요. 거기에 한 4분의 3 이상을 자동화로 굉장히 많이 낮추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택으로 근무를 할 때 오히려 그 시간에 보다 이제 선제적인 업무, 그 분석 작업들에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고, 지금 현재도 사실 원격으로 관제 센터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이 솔루션을 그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서 그 30일 정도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거든요.
오. 아, 그럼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이거를 지금 이거 끝나고 나서 실제 다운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네. 네네. 예, 맞습니다.
써볼 수 있는 거예요? 팔로알토 네트웍스 어디 닷컴에 가서 아니면 코리아에도 가서?
예, 맞습니다. 예, 팔로알토 네트웍스 사이트 안에 이제 그 가입을 하시면 이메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하고 그 이제 테스트 라이선스를 보내드리거든요.
네. 제가 아까 들어보니까 이제 playbook이 자동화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playbook이 걔가 어떤 인텔리전스의 그런 것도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속성도?
네, 맞습니다. 위협 인텔리전스들을 수집을 해서, 아, 네.
네, 아니 제 말은 그게 뭔가 AI 같은 머신, 앞으로 그런 것이 거기 들어갈 것 같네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앞으로 보니까.
아, 현재도 사실 위협, 그 머신 러닝 기술이 함께 들어가 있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유사한 피싱 메일들은 얘가 자동으로 해서 처리를 하고 이렇게 고객에게 recommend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그 AI 기능은 사실 초기여서 좀 더 검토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네네. 계속 진화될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아까 임근식님께서 아까 SOC, 팔로알토 SOC 팀장 이름이 뭐죠?
네. 네, 매트 멜런 있습니다.
매트 밀란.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시청자분께서 방송인이냐고 너무 잘하니까 이게 연기하는 것처럼 애기랑 같이 영상에서.
아, 네. <laughs>
<laughs> 방송인 아니죠?
네, 근데 집에서도 이렇게 아기랑 놀면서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아주 그냥 인상적이었습니다.
IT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테크 분야별로 짧고 진한 시리즈 영상들을 편하게 골라서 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talkit.tv 사이트로 오시면 됩니다.